백 교수님, 그동안 여권 대선 주자 중에서 늘 1위를 해왔던 김문수 장관이 8일 국무회의가 끝난 직후 장관직 사퇴를 한 것 같습니다.
네네.
아마 김문수 장관이 사퇴를 한 것은 대선에 출마하겠다는 의사표시 아니겠습니까?
그 어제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보수 우파 출신 국힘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자유한국당이라든가 한나라당이라든가 굉장히 많은 원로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분들이 이제 김문수 장관이 대선에 출마하라고 해가지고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전직원 125명입니다.
<laughs> 예, 125명이.
그게 다 분위기를 띄우기 위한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물론 이제 사전에 뭐 어떤 교류라든가 그 융합된 그런 거라고 볼 수는 없지만 지금 가장 김문수 후보가 대선 그 여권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탄핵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물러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그 국힘이나 여권 보수 지지 성향들에 대한 아우르는 또 위로하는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미 사표를 내고 극동빌딩에 아마 그 계약을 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 극동빌딩.
김문수, 네네.
예.
그래서 이 김문수 그 장관이 아마 대선에 나가는 건 기정사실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정치인이라고 하는 부분은 정점이 바로 이제 대통령을 한번 해보겠다는 굳은 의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하기 때문에 김문수 이제 뭐 앞으로 후보가 되시겠지만 100% 이렇게 출정을 하는 걸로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무회의에서 오늘 6월 3일 대선일을 이제 정식으로 의결을 했기 때문에 대선 레이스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겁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죠.
뭐 민주당은 더 얘기할 건 없어요. 거기는 뭐 이재명
이미 용산에 캠프를 차려서 지금 맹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표가 뭐 후보로 확정된 거나 다름없고, 김두관 전 의원 등 몇 사람이 뭐 경선에 나서겠지만 그건 뭐 큰 변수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김동연, 김경수 뭐 있지만, 네, 그렇습니다.
문제는 이제 국민의힘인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거론되는 인사만도 지금 10손가락으로는 부족하고 최소한도 15손가락이 <laughs> 필요할 정도인데, 이정현 전 대표죠.
안 됩니다. 네. 네.
7일 날 출마 선언을 했고, 안철수 의원이 8일 날 지금 광화문 이순신 장군,
네. 네, 하는 걸로. 바로 저 광화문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하겠다 이렇게 지금 예고를 한 겁니다.
왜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합니까?
이순신 장군이 나라를 구한 영웅 아니겠습니까?
예.
아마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이 대선 출마를 함으로 해서 내가 유일하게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인물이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 의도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지난 총선에도 참패도 했고 윤석열 대통령이 또 탄핵을 받아서 파면이 됐지만 이순신 장군이 말한 것처럼 아직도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네, 배가 소신에게는 또, 네.
108명의 국민의힘 의원들을 이끌고 내가 대선에서 이기겠다, 그런 의지 표명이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바로 이제 이순신 그 장군이 나라를 구한 영웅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을 아마 이렇게 이제 캡처하는 형태로 해서 메시지를 전달을 하는 이런 모양새를 갖추는 거죠.
그리고 이철우 경북지사가 아마 9일 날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를 방문한 뒤에 서울로 올라와 갖고 출마 선언을 하는 것 같고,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미 뭐 본인 스스로가 철저하게 그동안 준비를 해왔다 하는데 이제 아마 9일인가요?
네. 그러면
대구시장 사표를 낸 뒤에 14일 날 서울로 올라와서 출마 선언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한동훈 전 대표나 오세훈 서울시장은 좀 호흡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오세훈 서울시장은 사표를 안 내고 경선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네.
이분들은 탄핵에 찬성했기 때문에 당내의 거부 반응을 좀 고려를 해서 조금 호흡 조절을 한 뒤에 아마 주말쯤 선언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어쨌든 이런 분들을 포함해서 현재 거론되는 인물만도 한 16, 7명,
굉장히 많습니다. 뭐 안철수, 이정현, 오세훈, 유승민, 유정복 인천시장, 이철우, 한동훈, 홍준표, 김태흠 충남지사, 나경원, 원희룡, 윤상현, 한덕수 권한대행, 뭐 김문수 장관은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예, <laughs> 최경환 전, 예, 그 김진태 강원지사도 지금 거론되고 있어요.
최경환 전 부총리도 나온다고 이렇게 얘기했고, 아마 김진태 강원지사도 꿀럭꿀럭 하는 거고, 이렇게 보면은
자천타천으로.
어쨌든 뭐 백화제방이라든가 또 백가쟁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만은, 정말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가 철철 넘치네요.
네. 백가쟁명. 사실 20여 명 가까이 되는 건데요.
왜 이렇게 많이 뛰쳐나옵니까?
지금 정치인이라고 하는 부분이 근본적으로 이 튀어야 산다라고 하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잊혀진 정치인은 정치인이 아니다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치인은 언론, 국민들, 뭐 생각, 그 다음에 이런 어떤 방송이나 신문 등에 굉장히 거론이 돼야 살아있는 정치인이라는 얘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대선에 출정을 한다고 해서 대통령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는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겠죠.
하지만 자기 위치에서 내가 대선 후보, 21대 대통령 후보에 였다라고 하는 이력이 하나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정치 지형을 넓혀가는 이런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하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의 정치인들이 나름대로의 어떤 영역을 넓히는 기회로 또 삼기 때문에 아마 대선 출마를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봅니다.
아마 이 중에 상당수 인사들은 내년에 또 지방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지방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지방선거를 앞두고 사실상 이게 지방선거를 위한 선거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교두보. 네. 이게 선거운동 내지는 교두보 발판을 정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기 위한 과정, 프로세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예. 거기다가 민주당처럼 뚜렷한 일강이 지금 없는 상황이니까 지금 4강 정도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만은 그 4강도 누가 뚜렷하게 드러난 사람 없고 서로 엇비슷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물론 김문수 장관이 좀 앞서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뚜렷할 정도로 앞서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지금 지지율이 한 자릿수 아닙니까? 한 자릿수.
고만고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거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일강이 없는 상황이니까 다 이렇게 뛰어드는 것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람들이 경쟁을 벌이다 보면은 그 중에서 다크호스가 드러나고 돌풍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네. 네.
그렇지 않나요?
사실은 이제 그 컨벤션 효과라고 보통 정치권에서 얘기하는 게 지금 보수 우파는 상당히 침울한 형태가 되지 않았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이어서 윤석열 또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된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뭐 소위 침몰하는 배는 아니지만 침울한 상태가 아마 지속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보수 우파에서는 소위 컨벤션 효과를 노리는 것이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거론되는 이런 인물들이 경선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국민들에게 어필이 되고 또 정책 어떤 어젠다를 개발을 해서 제시를 하고 이렇게 되면서 다크호스가 만약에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인물이 나올 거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지금 그래서 한덕수 권한 대행까지도 아우르는 이런 얘기가 이 비상 의총에서 나온 얘기인데, 사실 이런 부분들이 경선에 참여를 해가지고 국민들로부터 어떤 면면에 몰랐던 인물들의 장점이라든가 특색이 드러나게 됐을 때 이 중도층이나 무당파에서는 지지하는 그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거든요.
예.
지금 일극체제인 이재명 대표를 향한 어떤 반감이 굉장히 많은 보수우파뿐만 아니라 중도층이라든가 그다음에 무당파 쪽에서는 이 관심을 가지게 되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 지지하는 인물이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되면 시너지가 분명히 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서서히 경선을 통해서 이제 뒤집어지는 형태가 일어날 수도 있다. 사실은 공식 선거운동이 5월 12일부터 6월 2일까지거든요. 이 기간에 도 중요하지만 예비적으로 치르는 컷오프 되기 전에 경선도 굉장히 국민들에게 인식되는 또 공감하는 중요한 시간이다. 이렇게 봅니다.
과거 1997년 그 대선 때 이회창 당시 한나라당 총재가 월등하게 앞섰지만 경기지사하던 이인제 <laughs> 지사가 아마 40대 중후반이어서 그때 뭐 구상유치하다고 했는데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면서 2위까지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 당시 이제 저 이인제 그 후보가 그 제2의 박정희 대통령이다라고 하는 그런 슬로건도 내걸고 했었어요.
예. 그렇게 바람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네.
노무현 전 대통령은 또 말할 것도 없죠. 지지율이 3%, 4% 하던 사람이 호남에서 바람을 일으키면서 2002년 대선에서 승리해버린 것 아닙니까?
그렇죠. 3%대였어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월등하니 다른 여권 주자들에 비해서 앞선 건 사실이지만 말씀하신 대로 이재명 대표도 31%에서 34% 거기에 딱 갇혀 있어요.
네. 박스권에 갇혀 있습니다.
자기 민주당 지지율보다도 엄청나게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고정 지지층, 소위 그 집토끼 지지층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보다 못한 그 지지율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러니까 경선에서 어떤 극적인 드라마, 돌풍이 일어나고 그럴 경우 얼마든지 다크호스가 부상될 수가 있는 거예요.
뒤집어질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5월 12일부터 6월 2일까지 공식 선거 운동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에 이 예비 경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국민들 무당층이라든가 중도파에게 어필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간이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후보 확정이 됐을 때 정말 그 전력 질주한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 안티가 많은 그 대표, 이재명 대표보다는 확장성이 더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아마 국힘 쪽에서는 차분한 플랜을 해서 훌륭한 그런 인물들을 후보로 내세우는 게 이 필승할 수 있는 전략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러니까 예비 경선은 당원 70%, 당심, 민심 30% 이렇게 됐죠.
30%. 네.
그리고 본경선은 당심 50, 민심 50. 그런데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한두 개를 보면은 갤럽이 4일에서 5일 조사한 것을 보면은 전체 여론조사를 보면은 국민의힘에서는 유승민 전 의원이 19, 김문수 15, 홍준표 13, 한동훈 11, 오세훈 9, 안철수 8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순으로.
네네.
그런데 국민의힘 지지층과 무당층, 이것은 이제 국민의힘이 경선 때, 본선 경선 때 필요한 샘플이란 말이에요.
거의 당심이에요. 그렇죠.
예. 거기서 보면은 김문수 23, 홍준표 16, 오세훈, 한동훈 14, 안철수 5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층만 보면은 김문수 31, 홍준표 18, 한동훈 16, 이렇게 나와 있고요. 최근에 한길리서치가 똑같이 4일에서 5일 조사한 거 보면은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김문수 18.6, 유승민 13.9, 홍준표 9.6, 한동훈 9.4, 오세훈 5.3, 안철수 3.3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런 것으로 보면은 김문수 장관이 조금 앞서 있지만 누가 절대적인 강자라는 거 없는 것이고, 특히 이 국민의힘 후보 중에서도 적합 후보가 없다가 28.1위로 1등입니다.
네.
없다, 없다가 1위예요. 그러니까 모른다가, 모름씨가,
그렇죠. 아직 지지를 생각하지 않는
그러니까 28.7%면은 누구한테 그 표가 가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뒤집어지는 것이죠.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대선의 결정이 되는 거죠.
그동안 이 4강이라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국민의힘 대선 주자로 거론이 됐습니다마는 이번에 새롭게 출전하는 광역단체장들이라든가 가능성이 저는 높지 않다고는 보지만은 만약 한덕수 권한대행이 참전을 한다고 한다면은 전혀 다른 경선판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이제 그 고영신 TV에서 사실 패널이 어떤 인물에 대한 후보군에 대한 그 인물평을 하게 되면 논란이 이제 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현재 다크호스라고 하는 네 분이 있죠.
예.
바로 이제 김문수, 홍준표, 오세훈 뭐 이런 분들이잖아요.
한동훈.
한동훈. 그런데 뭐 이 분들이 나름대로 이제 장점이나 특색은 있고 또 정치 경륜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시국에서 보수 우파가 이 배신자 프레임을 씌우거나 해가지고 이 한동훈, 유승민 이런 분들에 대한 지지도를 떨어뜨리게 되게 되면 사실 중도 확장성이 없다고 저는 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한덕수 대행 같은 경우는 정치권 물밑에서 굉장히 회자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사실은 뭐 관세 정책이라든가 그다음 민생 경제 정책 이 부분에 대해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안정적으로 국정을 이끌어갈 수 있는 소위 말하면 여야를 아우르는 이런 형태의 경륜 있는 인물이 지금 필요한 시점이다. 이 생각을 하는 이 중도 성향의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 게 지금 저는 종으로 행으로 좀 느끼고 있거든요.
예.
하기 때문에 돌풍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국힘의 지지가 있어야 또 한덕수 사실은 그 대행께서도 뭐 선두주자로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현재로서는 이 시국이 굉장히 난기류이기 때문에 아마 어느 분이 이 두각을 나타낸다 볼 수 없고, 이 김문수 사실 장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정치권의 분석이 중도 확장성은 굉장히 약하다는 그런 분석이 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뚜렷하게 어떤 분이 다크호스이고 선두주자로 나설지 약간은 지금 오리무중이다, 이렇게 저는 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도 확장성이 있어야 하는 거고, 보수를 통합하는, 지금 보수가 많이 분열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분열돼 있습니다.
그래서 윤심도 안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네.
현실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지지층이 뭐 두텁단 말이에요. 그 윤심과 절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중도 확장과 보수 통합에 적합하면서 이재명을 이길 만한 사람, 이런 사람을 골라야 하는데, 이 경선 과정에서 경선은 상당히 뜨겁게 흥행이 될 걸로 예상을 됩니다만은 그런 후보를 골라내느냐, 또 그런 후보가 경선 과정에서 다크호스로 부상이 되느냐, 이게 관건이 아니겠습니까?
두텁죠. 네. 굉장히 뜨겁게 해야 되죠. 예, 흥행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언급하셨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일정한 지지세가 강하거든요. 하지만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대선이 본격적으로 레이스가 시작이 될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전면에 나서서 당을 장악하거나 어떤 여론을 소위 말하면 형성하는 그런 모양새라든가 그 다음에 그 지지하는 인물에 대한 선호도를 나타내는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물밑에서 지지를 하고 지원을 하는 그런 형태를 갖춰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지금 국힘에서 어떤 컨벤션 효과에 이 경선이 시작이 되면서 많은 국민들, 특히 이 지지세를 떠난 또 집토끼가 아닌 산토끼라든가 그 다음에 중도 무당파층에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어젠다, 어떤 정책을 개발을 해가지고 이 지지를 구애하는 이런 모습들이 결국은 상당히 여론이라든가 지지세를 반등시킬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이 경쟁력을 갖추는 그런 후보가 생겨난다고 하면 충분히 야권과 이 대항마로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당연한 말씀이시죠. 또 하나는 지금 황우여 선대위원장이죠.
네.
황우여 선대위원장은 경선 룰은 고치지 않겠다는 입장을 이렇게 표명을 하고 있는데, 지금 경선 룰은 예비경선에서는 70대 30, 그리고 본경선은 50대 50인데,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이걸 open primary로 해가지고 100% 국민 경선으로 하자.
네. 그렇게 하자라고 하는 거죠.
예, 이런 룰 전쟁이라는 게 늘 뭐 전당대회든 대선이든 대선 경선이든 룰 전쟁이라는 게 늘 있어 왔지 않습니까?
지금 야권에서도 open primary를 하자고 5개 그 군소 내 정당이 또 얘기를 하고 있고, 김두관 뭐 예비 후보도 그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 룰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김두관 전 의원은 그렇게 이야기해도,
왜 그러냐면 중도 확장성이 있는 인물이 이제 경선에서 탈락이 됐을 때 그 인물을 지지하는 성향의 이 지지자들이 모두 대거 이탈을 해버리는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문제가 좀 있긴 하죠.
Open primary로 했을 때 역선택이라는 게 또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문제죠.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선택을 방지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는 이런 형태로 해서 open primary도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거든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지금 리서치를 분석을 해보면 30%대의 중도 무당파가 있거든요.
예.
이 부분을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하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뭐 배신자 프레임을 씌워서 이 분열을 하거나 갈등을 하게 되면 대선은 필패다. 이러기 때문에 용광로에 녹여서 거기서 아우르는 형태의 후보가 나타난다고 하면 해볼 만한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유승민 전 의원 등이 요구하고 있는 open primary는 이 국민의힘 룰을 고칠 경우 그에 따른 이해관계가 워낙 첨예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성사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죠.
어쨌든 이제 대선전이 본격화되면서 국민의힘의 잠룡들이 모두 이 출사표를 던지면서 정말 뜨거운 경선 정국으로 돌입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뭐 이제 금방 시작이 됩니다.
아마 이번
네.
주에 대부분 출사표를 던지고 내주부터는 대의원 확보 전쟁에 나서지 않겠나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예.